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이팀장입니다. 지금 오늘 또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에서 열심히 이렇게 여행용 이 데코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프 청담전시장에 오시면 여러가지 데코레이션이 된 각종 차량들을 전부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저쪽에 빨간색 살짝 보이세요? 21년식 그랜드체로키 서밋 모델입니다. 다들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이 가장 많은 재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혹 튀어나오는 차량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사실 이렇게 컨셉을 <laughs> 한번 잡아봤는데요. 굉장히 어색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일단 저희 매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시나 빼놓지 않고 매달 프로모션에 관련된 부분을 올려드리는 지프 이팀장 시간입니다. 사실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엄청나게 할 말이 많았어요. 조건이 계속 들쑥날쑥하고 또 어떤 차들은 막 15%에서 20%까지도 할인을 했다가 80개월 무이자도 했다가 막 굉장히 이렇게 여러 가지로 조건들이 조금 변화가 있었다면 이제는 정말 22년식으로 거의 바뀌는 과정이고 시기입니다. 그래서 5월달 프로모션이라든지 5월달 소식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은 조건도 안내를 해드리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저희 지프 홈페이지 들어가 있거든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면요, 모든 전 차량 가격표를 이렇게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올려놨고요. 지금 그랜드체로키 L 모델 신형 모델 8,780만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밋 모델이죠. 서밋 모델은 9,780만원으로 이제 드디어 이렇게 새롭게 new라고 나오면서 금액이 올라간 금액 2022년형 금액으로 일단 출시 이 프로모션표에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2022년도에 오늘 저희 청담 전시장에 그랜드체로키 22년형 long body 모델이 왔습니다. 조수석에 모니터 들어가 있더라고요. 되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멋지게 액정이 장착이 되어 있고, 중요한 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HDMI가 돼요. 그래서 핸드폰에 있거나 혹은 노트북에 있는 영상을 직접 모니터로 감상을 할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 영상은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22년식입니다. 이제 이번 달부터 조금씩 소량씩 들어온다는 소식이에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랭글러도 역시나 2022년형으로 바뀌었습니다. 8,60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 8,950만원까지 파워탑 모델 있습니다. 22년형이에요. 글래디에이터도 역시나 7,800만원으로 22년식으로 전부 다 교체가 되었고요. 랭글러도 마찬가지로 7천만원부터 최대 루비콘 파워탑 7,750만원까지 전부 다 22년식으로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를 먼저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아직 바뀌지 않은 모델들도 이거 일부러 이렇게 나눠놓은 거 맞죠? 그런 거 같은데, 여기 보면은 그랜드 체로키 뭐 일단은 이제 구형 모델은 없어졌습니다. 없어졌고 신형 5인승 모델이 정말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 이제 출시될 예정입니다. 금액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지프 체로키는 사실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소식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땐 6월까지 조금 대기를 했다가 6월경부터 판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니게이드 역시 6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3 터보 엔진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금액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컴패스가 5월에 나올 수 있대요. 컴패스가 5월 이번 달 거의 마지막 정도부터 아마 판매가 가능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컴패스 문의를 이제는 주셔도 되는데 아직 금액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금액 나오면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2년식으로 바뀐 모델들, 아직 22년식이 지금 출시될 예정들, 이렇게 해서 저희 지프에는 총 이 8가지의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거에 맞춰서 프로모션도 이렇게 할인 혜택이 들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할인은 공식 프로모션 자체는 따로 없습니다. 그냥 2종 세트 개소세 할인만 지원이 되고 있고, 역시나 자세한 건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식 프로모션은 두 개 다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랜드 체로키는 현재 재고가 없고요. 지프 체로키도 재고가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부터인데요. 레니게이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거의 대부분의 재고가 이제 떨어진 상황이고요. 5월 20일경 마지막 입항이 현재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 안에 있는 차량으로 받았을 때는 최대 80개월 무이자 할인도 가능하고, 또는이에요. 같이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또는 14%의 할인 혜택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외에 갖가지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이건 지금 21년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할인에 대한 부분, 22년식은 1.3 엔진으로 들어가지만 나는 할인을 조금 더 받아서 21년식으로 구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5월 20일경 들어오는 재고를 무조건 확보를 해야만 가능하다. 마지막 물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질문?
그러면 21년식으로 2.4 사는 게 나은 건지 22년식 1.3 사는 게 나은지.
자, 어려운 질문을 여기서 갑자기 네가 꺼내는데 <laughs> 일단 정말 많이 받은 질문인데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당연히 신형이 좋죠. 1.3 엔진에다가 뭐 downgrading도 됐고 터보가 들어가잖아요. 당연히 차는 더 좋을 거예요. 문제는 22년식은 당연히 가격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할인, 지금 14%까지 할인을 해드리고 있는 이 혜택이 제공이 안 되겠죠. 그러면 제가 늘 저희 상담 고객들에게 말씀드리는 거 있죠. 레니게이드를 과연 퀄리티로 구입을 하는 거냐 아니면 가성비로 구입을 하는 거냐, 이건 본인 판단이에요. 나는 금액을 조금 더 주더라도 22년식 최신형을 사야겠다. 그러면 그걸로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 아니다, 난 조금 가성비 가격을 아끼면서 어차피 외관은 거의 변하지 않으니까 조금 저렴하게 사야겠다. 그러면은 2.4를 사셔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구입을 원한다면 저한테 <laughs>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이 됐죠? 그 다음에 랭글러 역시 22년식은 개소세 할인만 현재 들어가고 있고, 이 랭글러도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다 사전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지만 실제 요즘 물량이 조금 풀렸어요. 사전 예약을 해야 받을 수 있는 차종도 있고, 그렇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는 컬러나 옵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역시나 알아보면 역시나 구입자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혹시라도 바로 살 거 있냐, 바로 살 수 있는 차종이 있냐, 이렇게 여쭤보시면 저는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글래디에이터도 지금 현재 재고 있습니다. 재고 없지 않아요. 있습니다. 컴패스는 재고 없고요. 그렇게 해서 이번 조건은 사실 뭐 특출나게 아 이거 가격 할인 되게 좋으니까 이거 바로 구입을 해야 된다, 이거는 현재 레니게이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레니게이드는 현재 재고 구하기가 또 쉬운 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랭글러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외로 또 바로 구입할 수 있는 재고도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혹시 빨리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회원님이라면 어떤 걸 구입할 수 있는지 여쭤보시면 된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이번 달 특별 혜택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프 코리아가 아니고 미국 홈페이지 갔어요. 혹시라도 이제 뭐 차량을 보시는 분들이, 물론 당연히 저희는 이제 한국이니까 지프 코리아 홈페이지를 보는 건데, 가끔 재미삼아서 본토에 있는 이 홈페이지를 보셔도 괜찮거든요. 거기에는 어떤 컬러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지, 물론 우리나라에 들어오거나 안 들어오거나 이런 건 모릅니다. 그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북미에서는 현재 이런 컬러도 출시가 되어서 판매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한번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또 한 가지, 조만간 5인승 그랜드 체로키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미국 홈페이지에는 5인승의 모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다른 점, long body하고 다른 점 말씀드릴게요. 짜잔. 뭔가 포르쉐 같지 않아요? <laughs> 뭔가 약간 마칸 아니면은 까이엔 같지 않나요? 요즘에 이 가운데 대로등이 조금 유행이더라고요. 이렇게 이어 붙이는 거. 그래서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는 이게 지금 따로 떨어져 있는데 5인승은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조만간 출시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완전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몇 가지 소식과 함께 같이 또 5월 지프 할인 정보 이 팀장하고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저하고 또 한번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